자, 오늘 오후 예배 시간은 유업을 누릴 약속의 자녀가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유업을 유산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물려받는 것인데, 여러분, 물려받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지금 바로 준다는 건가요? 물론 받아야 될 때가 돼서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 내가 너에게 유산으로 물려줄 게 있다 하면은 좀 있다가 가야 되는 거죠. 앞으로 받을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을 잘 살아야 되고 열심히 헌신해야 된다는 것을 증거하는 메시지이기도 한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요, 종의 자녀와 자유자의 자녀, 이 두 부류로 나눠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아브라함의 집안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갈과 사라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갈에게서 누가 낳습니까? 네, 이스라엘이 낳죠. 이스라엘입니까? 이스마엘입니까? 예, 이스마엘이 낳습니다. 이스마엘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입니까? 아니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에이고 어쩔 수 없겠구나 하는 생각으로 아브라함과 사라가 주도적으로 해가지고 그 일이 진행됐습니다만, 어찌됐건 몸종인 사라의 몸종인 하갈에게 네가 내 남편과 동침하라 라고 그렇게 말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낳게 된 아들이 이스마엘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셔서 낳은 아들이 아니죠. 그러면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낳은 아들은 누굽니까? 이삭이죠. 이삭은 하나님께서 금방 주셨나요? 네, 거의 20여 년, 26년, 7년 정도가 되고 난 다음에 그때 허락하신 아들이 바로 사라의 몸에서 나온 이삭입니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아들이 있게 되리라. 그 아들을 통해서 바다의 모래알처럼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들이 허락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성취된 것이 거의 30년이 다 돼서 얻게 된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종의 자녀와 자유자의 자녀, 이것이 구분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27절의 말씀에 보면 이해할 수 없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조금 이따가 함께 보고요. 바울은 유대주의자들에게 현혹된 갈라디아 교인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그들의 상황을 아브라함의 두 아들에 빗대서 교훈하게 됩니다. 그래서 24절의 말씀, 우리가 27절부터 읽었습니다만 24절의 말씀에 보시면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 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니까 대비되는, 비유는 대비되는 그 대상들이 있거든요. 율법으로 대비되는 시내 산이 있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으로 대비되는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의 의미가 같이 대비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26절의 말씀 보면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육신의 어머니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새 예루살렘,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뭘 얘기하냐? 하나님 나라를 얘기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 나라 안에서 우리를 잉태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얘기해서 요즘 하나님의 교회가 보면 어머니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돼 있잖아요. 이단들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예? 교회 밖에서 성경 공부하자고 하면은 뭐다? 이단. 예? 꼭 생각하셔야 돼요. 1980년대 후반에 하나님 아버지라고 그렇게 불렀던 이 교주가 냉면 먹다가 살해가 걸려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주의 아내인 장길자라고 하는 사람이 교주가 되면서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 어머니라고 하는 단어를 쓰게 됐고요. 그래서 너네는 하나님 아버지만 알지 우리는 하나님 어머니도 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라는 이단이죠. 우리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그렇다고 해서 어머니로서의 어머니의 마음으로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는 다 이단의 생각이냐? 이단이 그렇게 그걸 규정한다고 해서 그건 사용하면 안 된다? 이건 어리석은 생각인 거예요. 14만 4천의 의미가 신천지가 퇴색되게 만들어서 숫자적인 의미로 얘기를 했지만 14만 4천은 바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계시록의 표현으로 얘기하면 성전 뜰 안에, 성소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지키면서 살아갔던 사람들을 14만 4천이라고 하는 숫자로 표현한 것이지, 그런 우리가 카운팅하는 1, 2, 3, 4, 5, 6 할 때 그 14만 4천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 신천지가 얘기해도 14만 4천의 메시지는 우리가 올바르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27절까지 읽었지만 26절에 곧 우리 어머니라라고 하는 이 말씀, 어머니 되신 하나님의 품성에 대해서 우리를 낳으셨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말씀인 것이죠. 어찌됐건 옛 언약인 시내산 언약은 하갈의 아들에 빗댈 수 있는 표현입니다. 종의 언약이죠. 종의 언약. 이 땅의 예루살렘이 그 옛 언약을 대표한다면 율법의 종노릇하는 유대인들을 가리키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반면에 이삭은 사라에게서 태어난 약속의 아들이죠. 그리스도를 통해 자유를 얻은 사람들은 이삭처럼 자유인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 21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유인의 자녀인 우리는 그 본거지가 이 땅의 시내산과 같은 것이 아니라 새 예루살렘, 하늘 위에 있는 예루살렘이 우리의 본거지, 본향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자유인 어머니에게서 난 이삭처럼 하늘의 예루살렘으로부터 태어난 자유로운 자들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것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세상에 발목 잡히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지만 세상으로 인해서 종노릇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주인으로 삼는 하나님의 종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 고백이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계속 물어봐야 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우신 새 언약으로 인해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있는 사람입니까? 은혜가 아니라 의무감에서 일하고 있진 않는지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물으시는 것이죠. 너는 기쁨이 있느냐? 너는 감사가 있느냐? 너는 즐거움이 있느냐? 이거 없으면 우린 가짜일 가능성이 대단히 많습니다. 우리 노회 시온성교회라고요, 좀 큰 교회가 있는데요. 그 교회 작년에 은퇴하신 임광영 목사님이라는 분이 담임 목회를 하실 때 부목사들한테 항상 지나다니면서 얼굴을 보게 되고 회의하거나 목회를 같이 동역하게 될 때 하루에 처음에 만나면 인사를 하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목사님이 부교역자들한테 했던 인사말이 이거였답니다. 뭐였을까요? 행복하시죠? 행복하게 목회하고 계시죠? 즐거우시죠? 기쁘시죠? 기쁨을 잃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인사를 나눴다고 합니다. 그 교회 부목사님이 한 고백이에요. 그 이야기가 얼마나 나한테 크게 다가왔는지 모른다 하는 그런 간증 같은 고백을 해주더라고요. 일이 많아지게 되고 또 뭔가를 어떤 업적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는 분주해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분주함을 감당해내기 위해서 나에게 기쁨이 없어지면 다 잃어버린 것과 같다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가지고 있어야 될 대단히 중요한 가치인 거예요. 우리에게 기쁨이 있어야 돼요. 왜요? 우리는 자유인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자유로운 자녀들, 종의 자녀가 아니라 자유의 자녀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낳으셨습니다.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본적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본향, 하나님 나라다라고 하는 고백이 있으면 세상에 쫄리지 않아요. 예. 세상에 쫄리지 않아요. 돈이 많건 권력이 있건, 예.
선배 목사님들이 그런 얘기 하십니다. 이제 또 선거철이 또 다가오잖아요. 선거철 되면 또 국회의원 후보들이 와가지고 뭐 시의원 후보들이 와서 교회에서 예배 드린다고 이렇게 막 하는데 선배 목사님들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전 젊잖아요. 아직 젊은 목사 아닙니까? 그래서 당부하시는 목사님들의 이야기가 뭐냐면 국회의원들 왔다고 해가지고 쫄지 마. 제가 뭐 쫄 사람은 아닌데요. 뭐 <laughs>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도 굽신굽신하지 마세요. 성도들이요 보면서 국회의원한테 목사가 이렇게 쫀 것 같으면 성도들도 쫀대요. 저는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이 와도 쫄지 않습니다. 존중은 해드려야겠죠. 예, 존중은 해드려야겠죠. 누가 됐건 간에. 근데 여러분 쫄지 마세요. 우리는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 내가 하는 것으로 인해서 좀 돈에 대한 손해를 보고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명예에 대해서 좀 걸림돌이 되는 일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들이라면 쫄지 말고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2020년 우리가 살아가는 가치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종의 자녀가 아니라 세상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는 고백하면서 새해를 맞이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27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이게 이사야서 54장 1절을 인용하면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보십시오. 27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27절 같이 읽습니다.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니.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이거 뭘까요? 애기 낳지 말라 그 얘기일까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기이한 현상입니다. 남편 없는 여인이 남편 있는 여인보다 자녀를 더 많이 낳는데요. 그러면은 결혼 안 하고 그냥 뭐 여러 사람하고 이렇게 사귀다가 아기를 많이 낳나? 이런 것도 아니고요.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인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종의 자녀와 자유자의 자녀, 하갈과 사라, 이스마엘과 이삭으로 비유해서 이야기를, 이건 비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비유에는 그런 표현을 한 목적이 분명하게 있거든요. 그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이 남편 되셔서 우리가 육신적으로 어떤 수고를 감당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낳으신 것처럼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잉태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메시지의 포인트는 뭐냐? 나의 남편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이사야서 54장 5절의 말씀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54장 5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리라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남편 되신다는 거예요. 예. 자, 예수 그리스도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신랑 되신 예수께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의 남편 될 수가 있어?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성경의 메시지들이 좀 고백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삼위일체는 제가 세례 문답하기 전에 세례 교육할 때 항상 삼위일체에 대한 고백을 하게 교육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때마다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나는 목사이고 신학 공부를 했지만 여러분들에게 삼위일체에 대한 교리를 이해시킬 능력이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에서 삼위일체에 대해서 설명하실 분이 있으세요? 어떻게 설명하실래요? 그래도 제일 가까운 건 뭐냐면요, 이런 표현이에요. 저는 황성국입니다. 한 사람이죠. 그런데 집에 가면 아이들이 저를 아빠라고 불러요. 제 아내는 저를 여보라고 불러요. 여러분들은 저를 담임 목사라고 불러요. 한 사람이 여러 가지 사역을 감당하면서 그 역할이 구분되게 단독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나 하나예요. 이게 제일 삼위일체를 얘기하는 것 같죠. 근데 이걸로도 충족될 수 없는 설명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다 단독인 거예요. 하나님은 서로 따로 있으신데 같으신 분이래요. 이거 어떻게 설명하실래요? 그러면 목사님 그래도 목사님은 설명해 주셔야죠 라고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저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목사가 믿을 만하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동정녀의 탄생을 믿을 만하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있냐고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들 가운데에서는요, 이해를 통해서 더 깊이 있는 묵상을 해야 될 부분이 있고요, 믿음으로 인해서 받아들여야 될 것이 있어요. 삼위일체는요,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될 부분이에요. 인간의 생각 영역에서는 이해되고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선교학 공부하신 선생님, 목사님들이 뭔 얘기하냐면요, 동정녀 탄생이나 삼위일체 교리 같은 거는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주셔서 전도하는데 이렇게 힘들게 하시냐. 사람들이 납득하고 받아들일 만한 교리들을 좀 주셔야, 그래야 전도가 잘 될 텐데. 여러분, 우리의 입장에서 잘 되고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믿어지지 않더라도 믿는 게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어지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거 아니겠어요? 홍해바다가 갈라져요. 여리고 성싸움에서 성을 7번 돌고 제사장들이 양각나팔 불고 삼성을 질렀더니 그 철옹성 같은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믿으십니까? 왜요? 왜 믿어요? 이해돼서요?
원래 여리고성 무너뜨리기 위해서 맨 밑에서 땅 파가지고 이렇게 계속 일주일 동안 작업을 했는데 그걸 이스라엘 민족 모르게 해서 소리 지르면 무너질 수 있게 밑에서 다 작업한 거다. 이렇게 하면 믿으실래요? 아니잖아요, 여러분. 믿음의 분량이 있고요. 연구해서 이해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는 아버지로, 어느 때는 아들로, 어느 때는 그의 영으로 역사하시고 이끄시는 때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으로 우리를 낳아주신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사야서 54장 5절의 말씀처럼 우리를 지으신 분은 나의 남편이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 그래서 하나님과 내가 연합해서 다른 이들을 낳는 일들, 이걸 바로 구원사역이라고 얘기합니다. 나로 인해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부족한 나를 사용하셔서 나를 낳아주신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거듭나게 하시는 일들을 우리들에게 감당할 수 있도록 초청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육체가 아니라 성령을 따라 태어난 자들이라는 것을 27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육신의 일을 위해서 아무리 애쓰고 산고의 고통을 경험하듯이 노력하더라도 그것이 율법의 문제, 하갈의 문제, 이스마엘의 문제로 그것을 받아들이면 너희는 세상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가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약속의 자녀들이 누리는 유업을 누리기 위해서는 은혜의 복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다짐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믿으면서 그 관계를 충분히 누리는 믿음의 종들이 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감당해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아버지의 따뜻한 사랑이 느껴지지 않는 메마른 때가 있기도 하죠. 그러나 그때에도 하나님과 우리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묶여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머니의 사랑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아버지의 사랑에 대해서는 제가 아버지를 하늘나라로 떠나보내고 난 다음에 더 구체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돌아가신 지가 이제 7년, 이제 8년째 돼가는데요. 아버지 장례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일 거예요. 여름에 고향교회에서 청소년부 집회하는데 좀 집회 때 말씀을 전해달라고 해가지고 속리산 쪽에 있는 곳에 말씀을 전하러 저 혼자 갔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는 길에 저희 아버지 선산이 증평 쪽에 있거든요. 오는 길에 그냥 그렇게 좀 가고 싶더라고요. 근데 밤 12시가 넘었어요. 12시가 넘었었는데 거기를 찾아가지고 갔네요. 우와, 갑자기 그 깊은 산이어서 같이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산으로 둘러싸여 있거든요. 노루가 그냥 <laughs> 멧돼지 나올까 봐 되게 겁나더라고요. 예. 근데 거기에 원래 깜깜한데 올라가가지고 그냥 거기 아버지 무덤 옆에 가가지고 그냥 그렇게 넋두리 그냥 막 흘러놓는 거예요. 위로가 되더라고요. 아버지 그냥 무덤인데 그게 뭐 그렇게 의미가 있겠습니까? 많은 우리 믿는 자들이 소망이 어디에 있겠어요? 그런데 아버지의 존재에 대한 위로를 받는 거죠. 예? 아버지의 존재에 대한. 그 부모님을 다 떠나보내고 난 다음에 나이가 많으신 분이 그런 얘기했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 있죠. 60이 넘으신 분인데 아버지 어머니를 다 떠나보내고 목사님 저는 이제 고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참 그게 그때는 잘 정확하게 좀 느껴지지 않았는데 어머니가 지금 생존해 계시고 장인 장모님 계십니다만 그 부모님들이 다 떠나가시면 진짜 고아 같은 느낌이 들 것 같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제 말을 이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아버지, 어머니, 부모 이런 인식과 같이 가요. 뭔가를 너무나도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지금도 받기를 원하고 그리고 뭘 주시지 않더라도 어디에 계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그래서 무덤가에서도 이제까지 아버지가 나한테 주셨던 세상에서 경험했던 그 사랑을 추억하면서 오늘을 견디는 능력 또한 누릴 수 있는 시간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허락한 관계가 바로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그래야 되는 거예요. 너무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너무 뜬구름 잡는 하나님 생각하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될수록 우리는 유업을 받는 자가 될 수 없습니다. 하갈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고 이스마엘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생각을 도와주는 예화 하나만 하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미국의 인디언족 가운데에서 체로키 부족이라고 하는 부족이 있답니다. 이 부족에게는 손자에게 인생의 원칙을 가르치는 할아버지에 관한 이야기가 전래동화처럼 전해 내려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할아버지가 손자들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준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이런 겁니다. 지혜로운 할아버지가 손자를 앉혀놓고 말합니다. 얘야, 사람 안에는 늑대가 두 마리가 있단다.
제가 좀 동화 읽어주는 거 잘하는데 이젠 좀 못하겠어요. <laughs> 사람 안에 늑대가 두 마리가 있단다. 한 마리의 늑대는 악해. 나쁜 녀석이야. 그 늑대는 분노, 질투, 용서 못함, 교만으로 똘똘 뭉쳐있는 나쁜 녀석이다. 반면에 다른 한 늑대는 착하단다. 너무너무 착해서 사랑하고 친절을 베풀고 겸손하고 절제하는 일들을 하는 늑대가 하나 있다. 이 두 마리의 늑대는 계속해서 우리 안에 싸우고 있는 것이 너의 삶에서도 지금 진행되고 있는 전쟁이다. 손자가 잠시 생각하다가 묻습니다. 할아버지, 그럼 그 늑대들이 둘이 같이 싸우면 누가 이겨요? 그런 얘기를 묻겠죠. 예. 그럼 할아버지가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을 해준답니다. 어떻게 대답해 줄까요? 그야 네가 먹이를 주는 늑대가 이기겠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단히 중요한 지혜를 손자에게 전해주는 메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갈로 갈까? 아니면 이삭으로 갈까? 종의 자녀된 삶을, 세상에 얽매인 세상에 종된 자의 삶을 살아가게 될지, 새 예루살렘, 위에 있는 예루살렘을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지는 내가 누구에게 어떻게 헌신하고 공급하느냐, 내 삶을, 내 시간을 내어주느냐에 따라서 착한 늑대나 악한 늑대나 그 둘 중에 하나가 나의 먹이를 받아먹는 일들이 점점 더 많아지면서 열매 맺게 되고 뿌리 내리게 되고 또 꽃을 피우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2020년 어디에 먹이를 주겠습니까? 어떤 삶을 선택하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은 무엇일까요? 어디에 집중하고 어디에 헌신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일까요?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 하나님의 유업을 받는 믿음의 백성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용서 못하고 성급하고 낮은 자존감 같은 악한 늑대에게 먹이를 주는 것이 아니라 불평하지 않고 신세 한탄만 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감사하고 서로 용납하고 사랑하며 나 살기도 바쁘지만 나보다 더 약한 사람들, 힘들고 고통받고 아파하는 사람들에게 행복하시죠? 즐거우시죠? 감사하시죠? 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격려할 수 있는 마음가짐이 우리에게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사용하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놀라운 능력 안에서 승리하시는 주님이 보여주신 그 생명의 길을 선택하고 따라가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